자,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 세 번째 수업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 수업 내용으로는 해치, 여러분들이 이제 그 많이 자주 사용하는 해치 뭐 관련돼 가지고 항상 하는 질문들이 항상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해치와 관련된 것들을 조금 더 한번 자세하게 정리를 해 볼 거고요. 그리고 텍스트 스타일, 텍스트와 관련돼서 스타일 어떻게 바꾸는지 뭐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살펴보고, 그 다음에 라인 스타일 관련된 것들, 이런 것들은 다 우리가 1학기 때 다 배웠던 내용들이지만 그래도 혹시 여러분들이 한 번 더 정리한다는 그런 생각으로 이제 복습을 할 거고, 명령 관련된 명령어로서는 네, 텍스트 스타일은 ST, 뭐 라인 스타일 같은 경우는 LT라고 하는 명령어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우리 그 수업 내용 중에서는 상공간 평면을 같이 한번 이제 실습 과제로 할 거예요. 실습을 할 거고, 자, 요 상공간 같은 경우는 다음 주에 이제 천정도도 같이 이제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꼭 여러분들 완성을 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오프라인 수업이랑 같이 이제 병행하다 보니까 오프라인 수업보다 조금 그 과정을 좀 어느 정도 맞추기 위해서 주거공간 평면 과제를 하나 그냥 과제로 여러분 내줄 거예요. 그래서 그거 관련된 것들 이렇게 실습. 특히 여러분들이 만약에 나는 좀 뭔가 도면을 연습을 많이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이제 이런 실습을 통해서 이제 여러분 숙달을 좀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오늘 수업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나눠준 배포된 그 자료 중에 실습원의 그 해치 실습이라고 하는 그 파일을 한번 열어보세요. 해치 실습이라는 DWG 파일을 자, 열어보도록 하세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입면이 좀 몇 개 있고 또 평면이 이렇게 있어요. 요거는 1층에 해당되는 거였네. 자, 그래서 요거는 이제 실습하고도 관련되어 있는 거긴 한데, 자, 지금 보면은 이제 여러분들 이게 화장실 입면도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는 해치가 지금 그려져 있고 좌측에는, 우측에는 해치가 그려져 있는 건데, 가장 많이 사용하는 그런 해치라든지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 설명을 실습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보면은 우리 레이어 한번 확인해 볼까요? 위에 레이어, 요 레이어 창을 한번 확인해 보면은 레이어들이 미리 만들어져 있죠. 어느 정도. 그래서 쭉 보니까 레이어 중에서 어디 갔냐? 해치 레이어가 없나? 여기 있네요. 그죠? I, E 다시 해치라고 하는 레이어가 있어요. 자, 요거를 활성화한 다음에 여기서 이제 커런트 한 다음에, 자, IE 해치라고 하는 레이어를 작업을 하겠다는 겁니다. 지금부터는. 자, 그래서 보면 여기 유리 표현이에요. 여기는 지금 유리 표현인데, 유리 표현할 때 많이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것과 어떤 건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해치, H enter, command 창에다가 H enter 치면 해치 창이 나오죠. 위에 리본 메뉴 해치 창으로 바뀌어요. 자, 여기 보면은 쭉 여기 삼각형을 클릭을 하면 쭉 여러 가지 해치들이 쭉 있는데 그 중에서 많이 사용할 중에 하나가 AR loop라고 하는 요 해치를 많이 사용하는데, 요거는 유리 표현할 때도 쓰고 또 나무 표현할 때도 씁니다. 그리고 뭐 나무라든지 유리라든지 그런 거 표현할 때 쓰는 건데 한번 클릭해 봅시다. 클릭한 다음에 자, 일단 한번 넣어볼게요. 넣어보니까 이렇게 들어가네요. 이 정도 스케일이니까 일단은 조금 스케일을 한 10 정도 해볼까요? 10 정도, 한 20 정도 해볼까요? 20 정도 하고, 자, 요거를 45도로 놨어요. 각도를 0도로 돼 있죠. 기존 디폴트가 45도로 바꿔줘 볼까요? 그럼 이렇게 45도로 바꿔주고, 요 스케일 같은 경우는 상대 스케일이라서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는데 여기다 20으로 넣어놨어요. 그러니까 유리 표현이 되죠. 자, 이렇게 유리 표현하는 거예요. 자, 유리 표현할 때는 요 HR, AR, R loop 요거를 많이 사용하게 되고요. 또 우리 여기다 표현할 때 그 유리 그 해치는 중복돼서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약간 그라데이션을 내가 넣고 싶다. 나는 그라데이션 효과를 좀 내고 싶다라고 할 때는 여기다가 다시 덧방으로 쳐서 H enter 친 다음에, 자, 쭉 요거 보면은 solid가 있어요. Solid를 클릭하고, 자, 여기 보면은 그라데이션이 있어요. 여기 보면 어디 갔냐? 저게 배경색 solid 어디 갔죠? 밑에 여기 보면은 밑에 쭉 내려가 보면 그라데이션이 있어요. 이게 지금 solid가 아니라 밑에 보면은 쭉 여기 내려다 보면 그라데이션 효과가 있는데, 이 중에서 뭘 해볼까요? 아니, 한쪽으로 요걸 해볼까요? 요거 해봅시다. 요걸 해서 지금 보면은 스타트 시작하는 색깔이랑 끝나는 색깔을 이제 지정할 수가 있어요. 여기 보면 시작하는 색깔은 파란색, 끝나는 색깔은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데, 자, 우리는 그냥 요거 패턴을 흰색과 지금 흰색하고 그라데이션 약간 모노톤으로 해야 되는 게 이쁘니까 일단은 칼라 요 조정을 하다가 여기다가 덧방으로 쳐봅시다. 그 다음에 조금 더 진하게 해볼까요? 다시 undo하고, 자, 이거를 조금 더 진하게 한번 해봅시다. H enter 하고 이거를 조금 진한 컬러로 하고, 끝나는 컬러도 조금, 아이고, 조금 진한 컬러로 해서, 아이고, 이게 딴 데가 들어갔네요. 다시 H enter, 이렇게 상태로 누르면 될 것 같아요. 화이트로 넣어줘야겠네. 해치에서 요거 맨 첫 번째 거 그라데이션 넣어주고, 다시 여기 선택을 이렇게 표현해주고 넣어봅시다. 딱 넣으면은 좀 그라데이션 효과가 나죠. 지금 그라데이션 효과를 낼 때 한쪽 방향으로만 한 거고, 만약에 뭐 원형으로 할 수도 있어요. 여기 보면 중간에 보면은 뭐 이런 형태가 원형이 될 수도 있고, 그죠? 이게 또 유리에 가깝나요? 그 전께도 가깝죠?
약간 이게 좀 그래서 유리에 좀 패턴이 좀 가까운 것 같아요, 이게. 자, 요걸로 합시다, 그러면. 자, 요거 양쪽으로 약간 그라데이션, 양방향으로 그라데이션 효과가 나는 거. 자, 이렇게 되면은 뒤에 그라데이션이 지금 뒤에 해치는 없어졌잖아요. 그래서 이게 두 개 겹쳐 있다 보니까 순서를 결정해 줘야 돼요. 지금 요거를 클릭하면 지금 방금 전에 어떤 그라데이션이 효과가 들어가는데, 이 상태에서 우클릭하면은 이제 그리기 순서가 있어요. 그리기 순서. 그렇게 draw order라고 되어 있나요? 만약에 영문으로 되어 있는 경우는. 자, 이거를 맨 뒤로 보내봅시다. 맨 뒤로 그리기 순서를 맨 뒤로 보내면 방금 전에 아까 그렸던 그 해치가 좀 살짝 보이게 되죠. 실루엣처럼 보이죠? 자, 이렇게 표현하는 거. 유리 표현할 때 이렇게 표현하고, 실제로는 그라데이션 같은 경우는 뭐 표현하면 좋지만 사실 안 하기도 해요. 간략하게 이게 없이 하기도 한다. 근데 일단 우리 학습 차원에서 그라데이션이라는 것도 한번 학습을 한 거니까 이렇게 넣어주고, 자, 그리고 우드 표현하는 거 있죠? 여기 보면 우드 표현할 때 이쪽에 보면은 이게 우드 표현이에요. 우드 시트 같은 거 표현할 때 우드에는 결이 있잖아요. 결을 이제 세로결, 가로결 있는데, 자, 요거는 세로결을 한번 넣어볼게요. 여기다가 아래에다가, 자, 똑같이 해치한 다음에 아까 했던 AR loop 그대로 쓰면 돼요. 아까 AR loop, AR, R loop 요거를 클릭하고, 요게 45도가 아니라 90도로 하면 되겠죠? 90도로 클릭을 해주고, 이게 지금 동시에 들어갔네요. 그죠? 다시 지금 그라데이션이 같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해치한테 그라데이션 말고 그라데이션은 없는 걸로, 그라데이션 없고 일단 solid로 요거는 by layer, by layer 이것도, 자, 여기서 아까 AR loop로 선택하고, 자, 이것도 그냥 by layer 없음으로 by layer로 설치하고, 자, 이 상태에서 아까 90도로 선택하고 하면, 자, 세로결 있죠? 세로결인데 조금 결이 조금 촘촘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요거 치수를 스케일을 한 10 정도로 바꿔줘 볼까요? 10, 더 촘촘하게 할까요? 한 5 정도. 자, 5 정도 하면은 세로결. 좀 더 촘촘하게 합시다. 한 4 정도 합시다. 4 정도. 자, 그러면 세로결이 됩니다. 우리가 보통 나무 표현할 때 쓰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나무결 할 때도 똑같이 유리 표현하는 거랑 똑같이 스케일 좀 줄이면 되는 거니까, 얘랑 좀 비교가 되게 하기 위해서 3으로 한번 해봅시다. 자, 세로결로. 그래서 나무 모양을 낼 때 쓰는 거고. 자, 여기 보면은 요건 돌이죠, 돌. 돌 표현할 때는 요거는 콘크리트, AR 콘크리트라고 하는 걸 많이 쓰는데, H 엔터 다시 한 다음에, 자, 우리 다시 요거 화살표 문을 열어주면 이쪽에서 뭐가 있냐면 위로 가면은 AR con, CONC 있어요. AR con. 자, 요거를 클릭을 해주고 대충 찍어보니까 스케일이 좀 커 보여요. 그러니까 요거를 스케일을 한 1 정도로 바꿔주고, 1로 해도 좀 더 더하겠네. 한 0.5 정도 할까요? 0.5로 해주고 하면 이 정도 이렇게. 자, 이렇게 표현하는 게 보통 돌 표현할 때 쓰는 거예요. 돌 표현할 때 또는 돌 또는 콘크리트 표현할 때, 뭐 인조 대리석, 뭐 아무튼 돌과 관련 석재와 관련된 걸 표현할 때 이렇게 쓰는 거죠. 자, 그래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요거다. AR 콘크리트, AR roof를 가장 많이 유리라든가 돌 표현할 때 쓰는 거고. 그래서 그거 좀 봤고, 밑에 보면 여기 지금 우리 그 타일 같은 경우도 보면 밑에 아래 타일도 user define이라는 명령어로 내가 각수를 조절할 수 있었어요. 이게 보니까 이게 길이를 보니까 3600이나요? 3600에 6등분 600각이에요. 600각, 600각. 아래는 600각. 자, 이것도 한번 해봅시다. 그래서 hatch user define이라는 그런 걸 이용을 해서 H enter 누른 다음에, 자, 여기 삼각형 클릭하면 매트로 쭉 내리면, 자, user 있어요. User define user로. 그래서 클릭을 하고 요거 각수가 스케일을 600으로 바꿔주고 각은 90도로 놔두면 될 것 같아요. 엔터하고 요거 원점을 한 점으로 표현해주고, 또 90도로 했으니까 0도로도 한번 같이 해줘야겠죠. 똑같이 반복해서 H enter 누르고 요거는 90도가 아니라 0도로 바꿔주고, 여기 0도로 바꿔주고 이렇게 해준 다음에 원점을 뭐 아까 동일하게 해주면 됐어요. 자, 요거 같은 위에 같은 경우도 타일일 건데, 위에는 지금 보니까 300에 몇 각이냐면 350, 300에 500각짜리. 이게 300에 500각짜리, 가로 300, 위로 500각짜리예요. 그러면은 이것도 넣어봅시다. 세로니까 90도, 90도에서 300, 300에 500각짜리. 원점 설정은 똑같이 해주고, 그렇죠? 300, 500각이니까 500짜리 스케일로 가로로 한번 넣어주면 되겠죠? H, hatch enter. 자, 넣어주는데 이거는 0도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300에서 500으로 바꿔주고 클릭한 다음에 원점 설정은 똑같은 데다가 설정해주면 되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내가 원하는 뭐 타일의 그 크기에 따라서 보통 이게 뭐 45도로 돼 있거나 뭐 직각으로 돼 있다고 한다면 이렇게 user로 해서 쓰는 게 편하다. 자, 그래서 요거 해치 관련된 것들을 같이 한번 이렇게 지금 많이 사용하고 위주로 한번 정리를 해봤고요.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도 한번 해봅시다. 여기 인포데스크라고 하는 가구인데, 가구가 지금 몇 가지가 막 들어가 있어요. 여기 보면은 유리랑 돌, 요거 유리 표현한 거라기보다는 약간 폴리싱 처리한, 약간 폴리싱 처리한 돌이에요. 그래서 폴리싱 처리한 돌인데 여기 보면은 이제 전면에 있는 것들이 폴리싱한 거고 뒤에 있는 거는 그냥 돌 처리, 매트한 돌이고 뭐 그런 걸 표현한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두 개를 동시에 한번 해봅시다. 아까 돌 해당되는 게 뭐였죠? H enter 한 다음에 여기 보면은 AR 콘크리트, AR con 있었죠? 자, 이거 가지고 이거를 일단 다 클릭해 볼까요? 둘, 셋, 넷. 자, 클릭했어요. 스케일을 조금 놔둡시다. 스케일 좀 줄일까요? 스케일을 좀 0.5가 아니라 1로 바꿔봅시다. 1로 바꿔보고. 근데 이 부분, 가운데 있는 부분은, 상판 부분은 약간 좀 연마 처리가 다르게 된 거예요. 그럼 여기다가 중복해서 쓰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이거는 여러분들이 그냥 그림을 그린다 생각하고 H enter 한 다음에 뭐 도트 보면 밑에 보면 도트가 있을 거예요. 도트. 여기 도트 있죠? 도트를 한번 넣어보도록 할까요? 도트 1로 한번 해본 다음에 도트가 너무 많이 들어갔네. 조밀하게 한 100 정도 하고 도트, 지금 도트가 들어갔나? 도트가 맞나요? 도트 맞는 것 같아요. 도트를 집어넣는데 사이즈를 한 10 정도 바꿔주고, 그죠? 좀. 그리고 칼라가, 아하, 이게 지금 맨 뒤로 보내고, 아, 이게 밖으로 들어갔네. 그래서 지금 그래서 그렇구나. 다시요. 다시 undo하고, 다시 뭐가 좀 오류가 있었어요. 자, H enter, 다시 처음부터 AR 콘크리트 1로 하고 다 집어넣어 주고요. 이거 뭐가 잘못 들어가는 것 같은데. 다시 따로따로 넣어야 되나 보다. 자, 엔터하고 바뀌었다, 상판 따로, 배경 따로 따로 집어넣읍시다. 이게 왜 안 들어가지? 들어갔는데 지금 뒤로 뭐가 지금 걸려 있네요. 그래서 이걸 앞으로 빼기를 해야겠네. 드로우 오더에서 앞으로 빼야 될 것 같아요. 뭐가 지금 여기에 뭐 같이 하나 전에 했던 게 그대로 걸려 있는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자, 그래서 H enter 한 다음에 여기다가 도트를 다시 하나 덧방으로 쳐보도록 할게요. 도트. 자, 도트. 1로. 도트는 칼라가 좀 바꾸는 게 좀 편할 것 같아요. 너무 똑같은 칼라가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이거 아까 10으로 하자고 그랬죠. 10, 10, 10, 10 이렇게 도트를 두 번 하면은 이렇게 지금 도트 처리되어 있는 돌이 하나 있고 그냥 뒤에 있는 돌이 있고, 자, 그렇게 정리가 됐죠. 그래서 뭔가 가공한 돌이랑 가공하지 않은 돌 두 개를 표현하고자 할 때 자, 이렇게 생각해요. 여러분들 밑에까지 해보세요. 요거는 이제 front view고, 이건 top view예요. 위에서 본 거거든요. InfoDesk 위에서 본 거니까 요것도 한번 똑같은 패턴으로 이거 먼저 해볼게요. 얼마 한 거 집어넣고, 그 다음에 hatch한 다음에 아까 했던 AR cone, AR cone이 어디 갔냐? AR cone 많이 사용한 중에 하나예요. 일루셀하고, 아이고, 칼라를 8번 선으로 바꿔줘야겠네요. 바꿔주고 이렇게 여기도 같이 이렇게 처리해주고, 자, 이런 식으로 표현한다. 그래서 지금 이제 표현할, 여러분들이 딱히 뭐 이 해치를 표현할 때는 뭐 정답이 있는 건 아닌데, 일반적으로 이제 그 많이 사용하는 hatching 패턴 중에 AR 그 loop, 여기 보면 많이 여러분들이 항상 질문하는 그런 내용들이라서 반복되는 질문이라 이제 미리 제가 설명해 주는 거예요. 여기 보면 AR loop 요거 이거 많이 사용한 것 중에 하나이고, 그리고 또 하나 사용한 것 중에 하나가 돌 같은 거, 이거 나무라든지 뭐 유리 표현할 때 쓰고, 그 다음에 ARCON 요거 같은 경우는 돌 같은 거 표현할 때 많이 사용하고, 그 외에다가 뭐 사선 같은 거 표현할 때는 그냥 여기 있는 거 쓰면 되고요. 그리고 타일 같은 경우는 여기 맨 밑에 보면은 user를 이용해 가지고 직각 또는 90도, 0도를 바꿔가면서 또는 45도가 될 수도 있고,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것들을 스케일을 가지고 이제 치수를 가지고 조정할 때는 요거 가지고 쓰면 되고요. 그 다음에 보면은 중간에 많이 있는 것들은 그냥 여러분들이 그냥 감각에 따라서 표현하면 그런 되는 것들이고, 아까 했던 것처럼 glass, dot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새로 뭐 덧칠하거나 할 때 좀 표현하기도 하고요. 또 그라데이션 같은 것들도 있고, 그라데이션 같은 경우는 start point, start 점 칼라와 두 가지 mix 같이 할 수 있다는 거. 보통 이제 모노톤을 많이 쓰니까 칼라 안 쓰고 이렇게 저는 회색으로 정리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벽돌 같은 것들도 이제 brick 같은 것도 여기 기존에 있는 것들을 그냥 쓰면 되고, 그 다음에 solid도 많이 표현하는 거고, 뭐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고 좀 정리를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지금 뭐냐, 여기에다가 요거는 지금 왜냐면 일단 요거는 좀 없애봅시다. 요거는 여러분들한테 나눠주는 그 올려주는 그 파일에는 요거는 없을 거, 요거 지금 이제 평면 없을 거예요. 여러분들 과제로 나갈 도면이니까 사실은 과제로 나간 거에다가 여러분들 해치까지 같이 해서 이제 작업하는 게 이제 실습 내용인데, 여러분들 좀 약간 그 오프라인 수업이랑 조금 약간 좀 순서가 조금씩 바뀌어가지고 요거는 아마 없어진 도면으로 여러분들한테 아마 실습 내용은 제출이 될 거예요. 이건 아마 과제로 나갈 그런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요거 지금 해치 관련된 거 좀 받고 시간이 좀 지나서 잠깐 끊었다가 이제 텍스트하고 뭐가 linetype 관련된 것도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잠깐 끊어서 갈게요.